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오산시가 지곶동과 세교지구를 연결하는 도로개설공사 착공식을 열고 본격적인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29일 지곶동 일원에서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지곶동 세교지구 연결도로 개설공사 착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오늘 첫 삽을 뜨는 이 연결도로는 이제 그 불편을 과거로 만들고 두 지역을 하나의 생활권으로 이어줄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교통 인프라 확충을 비롯한 도시 성장의 현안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2027년 말 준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는 해당 도로는 총연장 약 600m, 폭 30m의 왕복 6차선 규모로 터널과 교차로 개선이 포함됐습니다. 도로가 완공되면 지곶동과 세교지구가 하나의 생활권으로 직접 연결돼 교육과 문화, 복지시설에 대한 접근성이 향상되고 가장산업단지의 물류 효율성도 크게 강화될 전망입니다. 오산시는 이번 연결도로 개설을 통해 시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 산업단지 활성화와 균형 발전을 동시에 실현해 나갈 방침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